자, 다 오셨지? 네. 재개발 추진위원회 겸 반상회 시작합니다. 자, 요새 업자들이 집 팔라고 자꾸 찾아오고 한다 그치요?
네.
우리 최주연 공인중개사님께서
예비예요.
아직 최종은 아니라서 예비 중개사님이랍니다. 예. 어쨌든 말씀하시기를 이거는 재개발의 긍정적 시그널이라고 하니까 팔라고 해도 도장 찍지 말고 버텨야 됩니다.
예.
근데 그러면 재개발은 혹시 언제쯤 되는 거예요? 되긴 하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얼마나 모여 있겠나?
혹시 밤에 지하실 가시는 분 계십니까 여기? 아니 밤에 계속 웅웅거리고 시끄러워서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잖아요. 예?
밤에 지하실은 왜 들어가요?
그래, 저 도둑 고양이나 들어갔겠지.
그거 말씀드릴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요.
와, 이거 진짜 또라이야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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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좀 하세요. 아이고, 우리가 해냈다. 우리 재개발 승인 났다. <laughs>
아, 이건 뭐 분위기가 이래서 좋아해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근데 입주권 하면 피는 얼마 정도 받으면 좋을까?
지금 와서 피곤한갑지. 들어가 쉬라. 아, 이거 하나는 묶어.